Seductive Sunset Villa Patong A 일 푸켓, 태국. avitip 현지 여행처럼 실외 수영장이 있는 정원이 있는 Seductive Sunset Villa Patong A 일인 빠통 해변, Patong Beach에 위치한 빌라입니다. 속성은 바다의 전경을 제공합니다. 부엌에는 식기 세척기와 오븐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케이블 채널을 시청할 수 있는 평면 티비가 마련되어 있습니다. 매혹적인 선셋 빌라 파통 에이 일의 다른 시설로는 일광욕 용 테라스, 스티브 리뷰, 아름다운 전망과 수영장이 있는 큰 빌라. 우리는 만족했다. 벌레인 리뷰, 별장은 외딴 곳에 있습니다. 가족 휴가에 좋습니다. 가격을 확인하십시오. 지금 예약, 나중에 지불하다. avitip 점 컴 쉬운 예약 활동 및 숙박. 우리를 따르라.